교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십칠 과 십자가와 하나님 나라 공과를 해설하겠습니다. 자, 십자가. 기독교 신앙을 논할 때에 십자가를 빼놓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과 영생과 기독교 진리의 모든 것은 사실 십자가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십자가인데요. 이 십자가와 관련된 우리 찬송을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나무에 달린 자 그는 저주를 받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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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를 지으신 만유의 주재 전지전능하신 만왕의 왕 나무에 달렸네.
여러분들은 지금 찬양사역자 조준모님의 나무에 달린 자라는 찬송을 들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나무에 달리셨다, 독특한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이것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으로 어, 지어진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기록된 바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구약 성경을 인용하는 것이죠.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다, 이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라고 얘기하죠. 이 말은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형벌을 받고 또 저주 아래 놓이게 됐다라고 하는 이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사람들의 이 받아야 할 율법의 저주를 홀로 다 받으셔서 지금 나무에 달려 스스로 저주받은 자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렇게 소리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여러분, 이러한 절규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예수님, 그 이유가 무엇인가? 어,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 육체적인 고통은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온 인류의 죄와 저주를 홀로 담당하셔야 됐기 때문에 얼마나 큰 아픔과 또 이런 고통이 따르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과 단절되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간 음부의 권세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 음부라는 말은 지옥에 내려갔다 이런 뜻이긴 한데 실제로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셨는가? 그건 사실 알 수 없는 이야기지만 아마도 예수님이 직접 음부에 내려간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지옥 고통을 예수님께서 어, 다 어, 담당하셨다는 상징적인 의미로 음부에 내려가셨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셨을 때에 이러한 결과들이 일어났죠. 첫 번째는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다하니 일어나게 되었다. 죽은 자들이 부활하게 됐다. 성경은 이야기하죠. 자, 그러자 백부장과 그와 함께 있었던 자들이 이런 일들을 보면서 심히 두려워하면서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내용 이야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말씀하셨죠. 이것은 우리 세 가지 의미로 육체적인 고통, 그리고 온 인류의 죄와 저주를 담당하시는 그런 어, 사명을 감당하시는 고통, 마지막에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삼 일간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는 그런 음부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는데 그것에 대한 영적인 고통이라고, 그 고통 때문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규하셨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고통이죠. 두 번째 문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앞서 살펴보았듯이 성소의 휘장이 위로에서 아래로 찢어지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으며 무덤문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부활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성소의 휘장은요, 아주 두껍고 무겁습니다. 이것을 무슨 커터칼이나 뭐 톱으로 이거 끊어낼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견고한 휘장이에요. 그런데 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하셔서 개입하셔서 이 장막을 찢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천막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죠. 모든 제한이 풀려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이제는 성소에 머물지 않고 지성소까지 나아가서 직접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시대가 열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이 땅이 진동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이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는 그런 사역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무덤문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많이 부활했는데 사실 사복음서 안에서 유일하게 이 마태복음만 이 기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에서 혹자들은 아, 이것은 아, 잘못 기록된 것이 아닌가, 다른 복음서에서는 전혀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고 어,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에서만 유일하게 이 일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에 생명의 역사가 즉각적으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마태복음은 강조합니다. 그래서 무덤 문이 열리고 먼저 잠들었던 죽은 자들이 부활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실 때에 그들도 같이 예수님과 함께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부활한 자신의 몸을 보여주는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마태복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백부장과 함께 있던 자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무엇을 깨달았나요? 백부장과 그와 함께 있었던 자들은 심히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죠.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성경을 기록했던 마태는 아주 문학적인 형태를 가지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대조시켰는데요. 예수님의 동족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죄인으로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백부장은 이방인에도 불구하고 심히 두려워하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이런 아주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혈통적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 얻는다. 그리고 이 마태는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결론적으로 이렇게 마태복음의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삶에 적용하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나 때문인 것을 믿나요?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어떤 은혜를 체험했나요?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하면 좋겠습니다. 어려서부터 늘 들어왔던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 그것이 정말 나를 위한 죽음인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것인가? 그것을 정말로 믿고 체험했는지 우리 친구들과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고등학교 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수련회 갔다가 이 사실이 너무 믿어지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왜 기독교를 믿고 또 교회를 나오고 예수님을 믿는가? 사실 의문스럽고 저한테는 믿음이 없었는데 수련회 때 한순간 그 초등학교 때부터 들어왔던 예수님 이야기, 십자가 이야기가 믿어지는 역사가 있었고, 그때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친구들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엉엉 울면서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예수님을 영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런 극적인 은혜, 또 이렇게 극적이진 않지만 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또 모태신앙으로 성장하면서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주셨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우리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